갤럭시 S26 벌써 반쯤 공개된 거 아니냐는 말까지 나옵니다. 오늘은 공식 발표 전 유출된 정보들을 테크덕후 시점으로 싹 정리해드립니다. 믿거나 말거나지만 꽤 그럴싸합니다.
자, 여러분, 아직 공식 발표는 안 났지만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소식들이 심상치 않습니다. 상자를 열어보기 전에, 아니, 상자가 나오기도 전에 유출된 정보들로 첫인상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라인업 이야기입니다. S26 시리즈에서 플러스 모델이 없어지고 엣지로 바뀐다는 소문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도 솔직히 그 얘기 듣고 삼성 전략이 바뀌나 싶었는데 최근 흐름은 정반대입니다. 인도 규제 인증 쪽에서 S26 플러스로 추정되는 모델이 포착됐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인증 정보라는 게 출시 확정은 아니지만 적어도 뭔가 만들고 있다는 확실한 흔적이거든요. 즉 플러스 모델은 살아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화면 크기나 배터리 타임 때문에 플러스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다행인 소식이죠. 디자인의 핵심인 색상도 꽤 구체적으로 나왔습니다. 기본형과 플러스는 블랙, 화이트, sky blue, cobalt violet 같은 익숙한 조합이 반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울트라가 좀 재밌습니다. Black Shadow, White Shadow, 그리고 이름부터 뭔가 있어 보이는 울트라 바이올렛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색상 이름에 티타늄이 빠져서 소재가 바뀌는 거 아니냐는 추측도 있는데 이건 아직 시기상조입니다. 다만 울트라 바이올렛이라는 이름이 메인 컬러가 될 것 같은 느낌은 확실히 드네요. 게다가 온라인 전용 컬러까지 합치면 울트라는 최대 6가지 색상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선택장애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환호할 만한 소식, 바로 저장 공간입니다. 드디어, 정말 드디어 기본 용량이 256GB로 시작한다는 루머가 지배적입니다. 솔직히 128GB 요즘 세상에 너무 적지 않습니까? 4K 영상 몇 번 찍고 고사양 게임 두어 개 깔고 카카오톡 캐시 좀 쌓이면 저장 공간 부족 알림 뜨는 거 저만 겪는 일 아니죠? 만약 이 루머대로 기본 모델이 256GB부터 시작한다면 이건 단순한 스펙 한 줄의 변화가 아니라 실사용 스트레스를 절반으로 줄여주는 엄청난 업그레이드입니다. 가격 인상 없이 용량만 늘어난다면 그야말로 혜자일 텐데 말이죠. 마지막으로 칩셋 이야기 빠질 수 없죠. 엑시노스냐 스냅드래곤이냐 이 영원한 난제는 이번에도 지역별 two track으로 갈 것 같습니다. 벤치마크 점수들이 유출되고 있는데 GPU 점수에서 Vulkan이나 OpenCL 같은 용어들이 보입니다. 이건 그래픽 처리 성능을 보여주는 지표인데 점수가 꽤 흥미롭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지금 도는 점수들은 개발 초기 단계의 펌웨어의 확률이 높습니다. 즉 최적화가 덜 된 상태라는 거죠. 숫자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이 정도 급이겠구나 참고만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전반적인 첫인상 루머들을 종합해보면 혁신적인 변화보다는 사용자들이 가려워했던 부분을 긁어주는 완성형에 가까워 보입니다.
자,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서 이게 진짜 되나 싶은 기능들과 카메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배터리입니다. 플러스 모델 기준으로 전작과 비슷한 4900mAh 수준의 45W 충전을 유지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숫자만 보면 어? 변화가 없네? 하실 수 있는데 배터리 용량만큼 중요한 게 전력 효율입니다. 칩셋 최적화로 사용 시간이 늘어난다면 용량 동결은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무리하게 용량을 늘리다가 두께나 무게가 늘어나는 것보단 나을 수도 있죠. 그리고 이번 루머 중 가장 신기한 거, 바로 울트라 모델의 프라이버시 디스플레이입니다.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옆 사람이 내 폰 훔쳐보는 거 신경 쓰이셨죠. 그래서 사생활 보호 필름 붙이시는 분들 많은데 루머에 따르면 이걸 소프트웨어와 디스플레이 기술로 구현한다고 합니다. 설정에서 기능을 켜면 옆 각도에서는 화면이 어둡거나 흐릿하게 보이는 거죠. UI 스크린샷까지 유출된 걸 보면 단순 썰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필름 없이도 옆 사람 시선 차단이 된다면 이거야말로 실생활에서 개꿀 기능 아닐까요? 다만 화질 저하 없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구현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카메라는 셔터 lag 제로에 도전한다고 합니다. 24MP 모드에서 버튼을 누르는 즉시 촬영이 완료되는 기술인데요. 아이 키우시는 분들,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공감하실 겁니다. 귀여워서 찍으려고 셔터 눌렀는데 그 0.5초 사이에 움직여서 심령사진된 경험. 만약 이 루머가 사실이라면 S26 울트라는 스펙 경쟁을 넘어 찍는 경험 자체를 업그레이드하는 기기가 될 겁니다. 화소수 높이는 것보다 이런 반응 속도 개선이 체감 만족도는 훨씬 높거든요. 출시 일정은 2월 25일 언팩, 3월 초 개통이라는 구체적인 날짜까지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정은 언제든 바뀔 수 있으니 달력에 동그라미는 아직 치지 마세요. 그리고 대망의 가격! 동결이다 vs 인상이다 뉴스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환율과 부품값을 생각하면 인상이 맞는데 경쟁사 상황을 보면 동결해야 하고 삼성도 머리가 아플 겁니다. 제 생각엔 출고가는 살짝 올리더라도 사전 예약 혜택을 조절해서 체감 가격을 맞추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 내가 사는 시점의 가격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요. 결론을 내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유출된 정보로만 보면 S26 시리즈는 128기가의 압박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 셔터 lag 때문에 사진 찍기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에게는 꽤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드라마틱한 디자인 변화를 원하신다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폰 살 때 제일 골치 아픈 게 가격 비교죠. 노피라는 플랫폼을 추천드립니다. 내 주변 매장 가격을 비교해주고 성능과 가격 정보를 한눈에 보여주니까 호갱 탈출하기 딱 좋습니다. 다음 유출 정보가 뜨면 노피가 누구보다 빠르게 테크 정보만 쏙쏙 뽑아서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루머는 루머일 뿐 재미로만 즐기시고 공식 발표를 기다려봅시다.